우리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3장입니다. 요한복음 13장 우리 1절부터 우리 7절까지. 요한복음 13장 1절부터 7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 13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 네, 같이 한번, 요한복음 13장 1절부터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아멘. 예, 요한복음 12장까지는 어떤 표적에 관한 그런 설명들을 해줬고, 우리 13장부터 21장까지는 이제 영광의 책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십자가와 부활, 그 영광을 기록하는 내용이 요한복음 13장부터 시작되어집니다. 물론 여기도 이제 크게 두 부분을 나눕니다. 13장부터 17장까지는 이제 죽음을 앞둔 예수님의 그런 고별 말씀, 또 어떤 기도, 이런 내용들이 17장까지 포함되어져 있고요. 18장부터 21장까지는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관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제 13장부터 16장까지 예수님의 이제 고별 말씀이 들어가 있는데, 이제 사랑에 대한 당부가 있고요. 보혜사 성령님의 오심, 그리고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심판, 이렇게 세 가지의 이야기들이 13장부터 16장까지가 있고요. 이제 10장에 이제 세상으로 보내는 제자들을 위한 간구하시는 내용들이 10장에 있습니다. 근데 13장에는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이제 예수님의 제자를 발을 씻기신 이야기와 이제 마지막 당부. 근데 마지막 당부가 뭐냐면 사랑입니다. 사랑. 사랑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십자가를 앞두고 마지막 고별 말씀을 하시는데, 마지막 고별의 말씀의 주제가 뭐냐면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또 다른 의미로 좀 받아들일 수 있고 또 살펴봐야 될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대체 그 의미와 뜻은 대체 무엇인가? 첫 번째 우리 한번 함께 생각해 볼 의미들은 끝까지 먼저 사랑하시는 예수님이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끝까지 먼저 사랑하시는 예수님. 먼저 사랑하셨는데 끝까지도 사랑하시는 주님. 이제 마지막 제자들과 만찬을 나누고 있고 유월절 만찬이잖아요. 당연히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을 끝내고 약속의 땅을 향해서 이집트를 떠나기 전날 밤에 치렀던 어쩌면 허리띠와 신을 신고 다음날 출발을 준비하면서 그날을 기념하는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어린 양과 무교병과 쓴 나물로 마지막 저녁을 먹었던 그때를 기억하고 똑같이 무교병과 쓴 나물을 먹는 절기가 유월절이거든요. 그러니까 유월절 마지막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 나와 있습니다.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했다라고, 이게 13장 1절의 말씀이에요. 한번 눈으로 볼까요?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세상에 자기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누구였을까요? 제자들이었지만 그 가운데 누가 또 포함되냐면 가룟 유다도 포함돼요. 이제 발을 씻기시는 세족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도 신앙생활 해나오고 지금까지 세족식을 이게 몇 번 해봤나 기억해 보니까 두 번 했던 것 같아요. 두 번. 한번 어렸을 때 한번 수련회 가서 제가 회장이었는데, 그때 고등학교 회장이었을 때 세족식을 한번 했다가 다들 여학생들이 웃는 바람에 엉망이 됐던 세족식이 한번 있었고요. <laughs> 있었고, 한 번은 제가 부교역자 때 우리 담임 목사님이, 강병교회 담임 목사님이 한번 해보자 그러셔서 뭐 한 분 한 분 물을, 부교역자 세 명이서 물 떠다 다니더라고 막 했던, 수건도 따로 물건도 따로. 그래서 깨끗해야 되니까 그것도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막 고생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두 번 세족식 했던 것 같아요. 오늘 세족식 해보셨습니까? 어렸을 때 많이, 지금은 이제 위생의 문제 때문에 그거 안 하시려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잘 못하는데, 뭐 유치등부 애들은 많이 하죠. 오늘 근데 그런 이야기가 있으면 어떤 의미겠습니까? 세족식이라는 게 유월절 만찬을 함께 하셨던 주님께서 그러나 제자들의 발을 씻기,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랑의 마지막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고, 그 사랑의 모습으로 하나의 이야기를 들려준 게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주님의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보면은 22장 보면 막 누가 더 크냐 안 크냐 막 서로 싸우는 제자들이잖아요. 그들 앞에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보여주시는 것은 발을 씻기시는 거예요. 무슨 의미일까요?
제자들은 내가 더 크다라고, 내가 더 가까이 있다라고, 저를 더 높은 곳에 있게 해달라고 이야기하는데 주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셔요. 무슨 의미일까요? 가장 큰 자는 누구라고요? 가장 큰 자는 다른 이의 발을 씻기는 사람이 가장 큰 자라는 거예요. 곧 예수님이 큰 자이시고 큰 분이시라는 걸 우리 알고 있지만 너희도 그렇게 행하라. 그런 사랑으로 나아가라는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누가 큰 자입니까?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큰 자는 누구입니까? 장로님이십니까? 권사님이십니까? 키가 큰 분입니까? 발을 씻기시는 분이에요. 진짜 발은 아니겠지만 누군가의 아픔을 함께하고 그분의 아픔을 나눠줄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가장 큰 자가 아닌가. 어쩌면 십자가의 그런 죽음의 목적 이유도 발을 씻겨 깨끗하게 하시는 주님의 사랑의 의미가 그 안에 고스란히 다 담겨 있지는 않을까. 사랑. 그래서 그분은 큰 분이시고 또 구원자시라고 하는 것. 우리 15절, 우리 한번 15절을 한번 함께 읽어볼게요. 15절, 13장 15절 주님 말씀하신 말씀입니다. 같이 시작. 내가 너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본을 보이셨다라고. 그러니까 내가 행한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행해야 돼 라고 얘기하고 싶어서 내가 이렇게 하는 거라고 본을 보여주신, 십자가 앞에 두고 마지막으로 본을 보여주신 모습은 발을 씻기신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사랑이고 그것을 행하는 사람들이 나의 제자다라고 말씀하시는 분. 그러니까 섬김이라고 하는 것은 말이 아니라 발을 닦는 행위라고 하는 것. 이것이 마지막 고별 말씀 가운데 사랑을 이야기하시면서 보여주신 의미가 그 안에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것. 끝까지 사랑하셨던 그 대체 뭘까? 그것은 우리 알고 있던 것처럼 배신한 유다와 또 배신할 베드로까지 사랑하신 주님. 오늘 발을 씻기시면 나중에 읽어보시면 가룟 유다도 다 발 씻김을 받아요. 이거 발 씻기는 여러 장면이 사본 다 있진 않지만 가룟 유다도 받는 거예요. 가룟 유다도 다 닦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끝까지 주님은 기다리시고 지혜를 주시고 사랑하시는 주님이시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끝까지 누군가를 사랑하고 나를 팔 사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를 위해 발을 닦아주는 그런 사랑. 누가 뭐래도 기독교의 사랑은 그런 사랑입니다. 누가 뭐래도 원수까지 사랑해야 되는 사랑이 주님이 말씀하신 사랑이고 어떻게든 그 사랑을 행할 수 있는 사랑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
저들이 행한 것을 모른다라고 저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시는 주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늘 기억하면서 우리 그렇게 행하지 못하고 그만큼 따라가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 살아가는 삶 가운데 너무 미워하는 마음과 분노하는 마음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그 말씀이에요. 그 말씀이에요. 얼마나 많은 마음이 미움 속에 우리 가운데 있습니까? 그런 것들을 좀 뛰어넘을 수 있는 그래 되지 않겠는가. 뭐 가룟 유다도 마찬가지고 대제사장들에게 은 30냥에 팔아 넘기는, 또 재정을 맡으면서도 또 그 앞장을 보면은 돈을 개인 정을 막 쓰는 그런 모습도 다 알고 계셨어요. 주님은. 그럼에도 끝까지 사랑하시고 기다리시는 주님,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봐야 되지 않겠는가. 또 베드로도 호언장담했던 제자 아닙니까? 세상 다 누가 뭐라 할지도 나만은 안 그런다라고 호언장담을. 그러나 주님은 아심에도 불구하고 그를 또 발을 씻겨주시고 또 부활하시는 위해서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세 번씩이나 늘 세 번씩이나 물으시는 주님. 그래서 어떻게든 그가 새롭게 회복될 수 있도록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 저나 우리 모두가 이렇게 끝까지 사랑할 수 있는 저나 우리 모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저를 끝까지 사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잘못하면 야단치시고 <laughs> 그게 참 어렵습니다. 지금 막 이제 내일 모레 이제 대선이에요. 참 이게 미운 마음이 너무 아픈 게 더 좋은 사람을 뽑아야지라는 그 마음들이 아니라 저 사람 미워, 이 사람 미워, 미워하는 마음, 그 마음으로 대선을 치르고 있는 것 같아서 마음이 참 아파요. 사실은 우리 현실이 그런 현실이 되어져 버렸어요. 진영의 싸움이 되어지고 미워하는 마음으로 서로를 싸우는 거예요. 다 나라를 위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서로 좋아하는 진영에서 이 사람은 애국자라고 이 사람이 애국자라고 다 얘기하면서도 상대방은 미워하고 막 그죠? 막 무슨 원수 쳐다보듯이 이 사람이 되고 <laughs> 나라가 망한다라고 저 사람 그럼 다 망하게 생겼네. <laughs> 그죠? 누가 돼도 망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얘기하면은. 야, 왜 이렇게 미운 감정들이, 어쨌든 저는 어떤 지도자가 됐든 간에 그 지도자들은 좀 이런 모든 것들을 좀 아우를 수 있는 지도자가 정말 나와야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좀 서로 사랑하는 그런 모임들이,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으면 참 좋겠다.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 어렵겠죠. <laughs> 어렵겠죠. 어렵지만 우리가 기독교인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그래도 주님은 끝까지 사랑하셨고 끝까지 기다려주셨고 발을 닦아주심으로 그 사랑의 본을 보여주심으로 우리도 그렇게 나가기를 소망하시는 주님이라고 하는 것.
그러므로 올 한 주간도 그런 사랑의 마음으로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누구를 미워하지 마시고 사랑해 주시고 잘했다고 이야기해 주시고 그렇게 우리가 함께 나갈 수 있는 그런 모습들. 그래서 서로 사랑하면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제자됨의 믿음은 사랑으로 증명되어지고 사랑으로 나가는 것이라고 하는 것. 아주 원론적인 이야기지만 우리 원론적 이야기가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그 마음을 품고 세상을 향해 나아갑니다. 한 주간도 그 사랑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뭐 중요한 나라의 결정이 있는 한 주간이기도 하고요. 그 나라를 위해서도 또 각 가정들, 우리 개인의 아프신 분들, 그런 마음들 서로서로 한 2, 3분 함께 기도하고 또 마음을 모으는 시간 갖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입술로 마음으로 주여 입술로 고백하고 마음으로 고백하며 기도하겠습니다.